우리 몸속의 혈당, 걱정되는 혈당, 혈당, 문제 식후 혈당. 지금 여러분은 안전하십니까?
여러분, 혈당 때문에 걱정되십니까? 밥만 먹고 나면 걱정되는 혈당. 이젠 당프로가 있습니다.
우리를 걱정하게 만드는 혈당. 식후 혈당 상승이 걱정이신 분이라면 한 알에 1000mg. 이제 하루 한 알만 드십시오. 혈당엔 당프로.
식후 혈당 상승 억제. 더 늦기 전에 당프로.
당프로 사상 최초 무려 한 달 무료 체험의 놀라운 기회. 자신 있으니까 30일 동안 마음껏 드셔보시고 마음껏 체험해보십시오. 경제적으로 부담이 돼서 먹고 싶어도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해 가격을 확 내렸습니다. 3개월분에 무료 체험분 1개월분을 더 폭탄 폭탄 할인. 120일치 4개월분을 기존가 99,600원에서 무려 60% 폭탄 할인가 단 39,800원. 두 세트 8개월분 무려 240일치 구입 시 10,000원 더 추가 할인 69,600원. 지금 전화 주시면 무려 한 달 동안 무료 체험해보실 놀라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전화주세요.
식후 혈당 상승 억제. 당프로로 활력 있는 삶을 위해 100세까지 건강한 생활, 에너지 넘치는 하루하루를 위해 당프로가 함께하겠습니다.
혈당으로 힘드신 분, 식사하고 난 후 걱정되는 분들, 문제 식후 혈당. 지금 여러분은 안전하십니까?
식후 혈당 상승 억제는 물론 혈행 개선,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당프로. 이 한 알에 세 가지 기능성을 모두 다 꽉꽉 채워넣습니다. 지금 선택해 보십시오.
지금 전화 주시면 무려 한 달 무료 체험의 놀라운 기회. 걱정되는 혈당, 신경 쓰이는 혈당, 혈당엔 역시 당프로. 아열대지방 신비의 식물 바나바. 바나바 잎속 지표 성분 추출. 식약처로부터 기능성 원료를 인정받은 바나바잎 추출물 속 코로솔산 성분으로 식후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 당프로. 여기에 은행잎 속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 식약처 인정 기능성 원료 은행잎 추출분말을 꽉! 혈행 개선, 기억력 개선을 동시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식후 혈당 상승 억제는 기본, 혈행 개선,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을 한 알에 꽉꽉 채웠습니다.
혈당, 혈당, 혈당. 문제 식후 혈당. 혈당으로 힘드신 분들, 식사하고 난 후 걱정되는 분들, 한 알에 1000mg, 이제 하루 한 알만 드십시오. 경제적으로 부담이 돼서 먹고 싶어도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해 가격을 팍 내렸습니다. 3개월분에 무료 체험분 1개월분을 더 폭탄, 폭탄 할인. 120일치 4개월분을 기존가 99,600원에서 무려 60% 폭탄 할인가 단 39,800원. 두 세트 8개월분 무려 240일치 구입 시 10,000원 더 추가 할인 69,600원. 지금 전화주시면 무려 한 달, 한 달 동안 무료 체험해보실 놀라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전화주세요. 걱정되는 혈당, 신경 쓰이는 혈당, 혈당엔 역시 당프로. 아열대지방 신비의 식물 바나바, 바나바 잎속 지표성분 추출, 식약처로부터 기능성 원료를 인정받은 바나바잎 추출물 속 코로솔산 성분으로 식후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 당프로. 여기에 은행잎 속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 식약처 인정 기능성 원료 은행잎 추출 분말을 꽉! 혈행 개선, 기억력 개선을 동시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식후 혈당 상승 억제는 기본, 혈행 개선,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을 한 알에 꽉꽉 채웠습니다.
혈당, 혈당, 혈당. 문제 식후 혈당. 혈당으로 힘드신 분들, 식사하고 난 후 걱정되는 분들, 한 알에 1000mg, 이제 하루 한 알만 드십시오. 식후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 혈당엔 당프로가 있습니다.
자신 있으니까 30일 체험 찬스까지. 불만족 시 100% 즉시 환불 보장합니다.
경제적으로 부담이 돼서 먹고 싶어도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해 가격을 팍 내렸습니다. 3개월분에 무료 체험분 1개월분을 더 폭탄, 폭탄 할인. 120일치 4개월분을 기존가 99,600원에서 무려 60% 폭탄 할인가 단 39,800원. 두 세트 8개월분 무려 240일치 구입 시 10,000원 더 추가 할인 69,600원. 지금 전화주시면 무려 한 달, 한 달 동안 무료 체험해보실 놀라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전화주세요.